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들. 오늘 소개할 토지는 사과과수원입니다. 영주시 단산면에 위치하고 있는 사과과수원인데요. 토지 면적 6780제곱미터로 2051평이고요. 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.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포장된 길을 따라 왼쪽, 오른쪽으로 과수원이 나누어져 있습니다. 지목은 전하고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. 매매 금액은 3.3제곱미터당 10만원입니다. 평당 10만원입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토지 소개를 마칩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아래에 있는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